원래는 냉장 보관하는 게 맞아요. 바늘도 인슐린 같은 그런 바늘을 쓰는 걸로 내가 알고 있고, 보자. 이 민트색부터 이 진한 파란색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용량이 올라가거든요. 저용량에서 고용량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맞아야 되는 주사 제품이고요. 내 돈을 주고 내가 다 맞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한 펜을 처방을 받았다. 전문의약품이에요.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이거 어디서 사야 돼요? 뭐 다이소 가서 사야 돼? 이렇게 하면은 대가리 지진 나는 거야. 그래 안 그래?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이게 4주분 한 펜이. 그래가지고 밑에 있는 다이얼을 돌리면은 다이얼을 끝까지 돌리면 이제 1회 맞을 분량이 나와요. 돌려가지고 이렇게 뒤를 누르면은 일주일분이 주사가 되는 것이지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요. 그 얘네가 다 가격이 같거든요. 한 펜이 다 40만 원이야. 각 40만 원. 이것도 40만 원, 이것도 40만 원. 그래가지고 비싸잖아, 그지? 40만 원 뭐 여러분 땅 파면 나와요, 그지? 고용량을 사가지고 다이얼을 끝까지 돌리지 않고 약간만 돌려가지고 뭐 나눠 맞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걸로 알고 있고 지금도 아마 있을 거야. 내가 이걸 다이얼을 돌려보면서 이 주사를 해보니까 디테일하게 몇 칸을 돌리면은 되고 몇 칸을 덜 돌리면 되고 그게 쉽지가 않아 가지고 나는 그냥 의사와 제약사의 방침대로 이제 정석적으로 나는 맞은 케이스예요.